어우, 망치님께서 10,000원을 감사합니다.
와, 10,000원이다, 10,000원이다. 좋아요.
갑자기 아프리카 방송을 만들었나.
안녕하세요, 카가리님 어서오세요. 겹쳐서 사람이 적은 게 아닙니다. 대기업이라 어쩔 수 없어요. 예? 예? 동네 구멍가게하고, 구멍가게인가 여기가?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렇게 채팅 남겨주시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성도님한테 가갖고 옆집에서 방송하고 있으니까 오늘 빨리 좀 끝내라 그래. 와갖고 빨리 구경하시라 그래. 성도님도 와서 벤치 하신다고 고생하지 마시고 와갖고 풀방송하니까 벤치 열 몇 개? 집에 안 갈 거야 나도 오늘. 명동식님 2,000원 후원. 고품격 간식 하드 고고싱 구멍가게에 오신 거 여러분 환영합니다. 10만원이 터지면 또 나도 몰라 어떻게 될지. 여기서 막 방방 뛰어다닐 수도 있어.
그러면 오늘 부품 소개를 일단 살짝 간단하게.
제가 해요? 제가 하는 걸로 할게요. 그러면은 첫 번째 CPU 12700이에요. 메모리는 당연히 시금치 8기가 2장, 많이 핫해진 기가바이트의 B660M 게이밍 X, 팔라딘 400 원팬 제품 3050입니다. 그러니까 그래픽카드를 안 넣으면은 발열이 충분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를 사용하는 걸로. 여러분들 텐션 높다고 저기 거부감 드시면은 죄송하지만 편의점에 가가지고 맥주 3캔 딱 사갖고 와. 지금 앉아. 그러고 와서 앉아있어. 그러면 조립 다 끝나 있을 거야. 마시면서 나랑 같이 반주 한잔 한다 생각하고. 오케이? 자, 첫 번째로 리뷰할 요거예요. 3R6에서 나온 R3. 너무 싼 케이스 아닌가요, 근데?
아니 근데 이게 요청을 하셔서 한 거라서
R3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막혀있어. 여기다가 120mm 팬을 장착을 하는 그런 변태 현측도 있긴 한데 안 달죠 잘. 위영성님 말 맞아. 이거 솔직히 여기다가 팬을 달 돈이면은 그냥 케이스를 업그레이드하는 게 맞아.
요 그래픽카드 쪽도 재달라고 하더라고. 이 나사가 나간대.
맞아, 잘 나가더라. 시간이 너무 없기 때문에 여기랑 다 견제 딱 그렇게 하고 뚜껑.
여기 나사 있는데.
여러분 미안해요.
왜 갑자기 사과해?
미안해요.
뭐 잘못했어?
내가 해주고 싶은데 나는 정말 싫어, 이 케이스가.
왜 안 돼? 뭐가 안 돼?
나같이
보조핀을 못 꽂고 있는 거야 지금.
손가락이 두꺼운 사람들은 아 진짜 너무 행복해. 나 이런 케이스 할 때마다. 여러분, 케이스엔 돈을 쓰는 겁니다. 아시겠죠?
드릴이 유격이 좀 심한 듯 하다고요? 전 모르겠어요. 전 군대에서도 유격을 안 받아봐서.
옛날 사람들이 여러분 여기 옛날 사람 있어요.
<laughs> 아재지.
근데 사실 나도 좋아해.
네.
나도 아재야.
아, 그래? <laughs>
케이스가 와, 이거 완전 난로다 난로. 여기다가 i5 이상 넣을 생각하지 마세요. 이거는 사무용 케이스이기 때문에 여러분 파워도 뜨거워. 이거 위험해. CPU에 100도 아까 찍혔잖아요. 100도 열이 여기로 올라간다고요. 파워가 수명이 당연히 안 좋아지겠지?
R500입니다. R500.
크기부터 달라. 크기부터. 경첩 달려있습니다. 경첩. 이렇게 유행하는 도형식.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자면 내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상단 부분이랑 맨 윗줄 standoff 라인이 메인보드 라인이에요. 간격이 넓으면 넓을수록 수냉 장착할 때가 진짜 편해요. 수냉을 장착하고 싶다? 이게 넓은 케이스를 찾아야 돼. 김백사님 후원 감사합니다. 주말에 영업을 하시나요 여러분? 주말에 영업을 하는 고싱이 형님입니다.
다음에 그럼 나 이렇게 하라는 거잖아. 나 오늘.
2,000원. 리액션, 리액션, 리액션.
내가 방송 키고 춤을 추고 있다고? <laughs>
왜? 2,000원 했잖아 내가 그래도.
아니, 창피하면 나의 몫인 거야? 자, 소음 잠깐만 잴게요. 아니, 조용히 해달라고요, <laughs> 형.
저 가본 클럽은 딱 하나 있어. 충성 클럽.
난 헬스클럽.
아, 3RSys에서 나온 S350이라는 케이스고 슬라이드 방식이에요. 슬라이드 방식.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슬라이드가 또 괜찮은 것 같아. 내 컴퓨터 관리할 때는 도어가 편한 것 같고. 전면에 팬이 두 개예요. 120mm 팬 두 개고요. 상단에도 120mm 팬 두 개, 후면에 120mm 팬 한 개. 다 RGB는 안 나오는 팬들이에요. 요게 라인에서 나오는데 여기도 나와요. 여기 후면. 보이스 아티스트님, 킹과 제너럴, 엠페럴. 아무튼 2,000원 감사합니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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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예?
너 안 덥냐?
괜찮아. 솔직히 내가 생각해도 난 춤을 못 춰. 나도 알아. 나 춤 못 추는 거 아는데 여러분 이렇게라도 해야지 여러분들이 기분 좋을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시끄러워?
팔라딘 소음은 아니겠죠?
야, 이게 작아서 이런가 봐.
해치시스 아이구주에서 나온 대표적인 보급형 케이스. 전면에 3개, 후면에 하나, 상단에 2개. 똑같이 팬들은 다 몰렉스로 연결. 이 몰렉스 팬을 이렇게 꽂아놓은 거는 아우 좀 아니야. 그만했으면 좋겠어 이제 진짜로. 몰렉스는 솔직히 말하면 조립 초보자들, 선정리 안 하시는 분들한테는 몰렉스가 편해요. 몰렉스 하나만 연결하면은 LED도 들어오고 풀RPM으로 돌잖아요. 케이스 선정리 이쁘게 하려면은 얘를 뒤로 넘겨야 되는데 구멍이 너무 작아요. 너무 좁아. 좁아 진짜. 공장에 얘기해가지고 미리 넘겨놓겠다고.
이게 넘기겠다고?
이걸 넘겨놓겠대 미리.
와, 이게 된다고. 아, 그리고 구멍을 2cm만 조금 더 밑으로 파주세요 그러시면.
대단하다. <laughs> 요새 아이구주가 왜 자꾸 좋냐고 얘기를 하냐면은 이것 때문에 그래.
<laughs>
나 이거 보면서 이미지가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어.
짜잔.
조립 안 어려워요. 왜 쉽냐면은 뒤에가 넓어. 내부 봐. 얼마나 편해. 하루에 열 몇 대씩 조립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케이스 들어오면은 베스트 진짜.
뭐예요?
너무, 너무 좋은데?
원래 도어였어. 벤티 다 도어야.
이 가격이 왜 도어까지 해놨어? DK200은 개인적으로 저는 별로라고 생각해요.
내부가 가장 얇아 얘가 지금.
얇다고?
가장 얇아.
아. 동식님 2,000호 너무 고마워요. 근데 내가 지금 너무 힘들다. <laughs> 미안해. 사랑해. 고마워. 다음 케이스가요 B11입니다. 넘버 11.
11.
강판 두께 돼야 될 것 같아.
보면 갈수록 정말 점점 기록을 갱신하는데? 솔직히 지금 우리가 하는 벤치가 좀 정확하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힘들어. 변이 통제가 거의 불가능한 것 중에 하나야.
힘들어 힘들어. 그냥 힘든데 그냥. <laughs> 그냥 힘든데.
이게 왜 바닥이 안 맞지?
오케이.
아니 이게 되게 짜증나는 게 너 그거 알지? 케이스 많이 만지다 보면 70%는 우리가 고칠 수 있는 거야. <laughs> 충분히 할 수 있는 걸 안 해갖고 보낸다는 게 난 짜증난다는 거지.
그거 달면 안 되는데?
왜?
왜 달아요?
어?
그거 왜 달아요? 아, 왜 달아놓는 거예요?
왜?
그냥 일부러? 아니, 그냥 궁금해서.
아니 닫아도 되는데?
아, 그러네. 아, 하나 빼놨구나 벌써 미리.
어.
아, 오케이. 내가 지금 마탱이 갔네.
내가 마탱이 간 게 뚜껑도 안 됐어. <laughs> 마탱이 갔어.
우리 둘 다 갔네 지금.
끝났어.
현재 새벽 3시 몇 분? 30분? 40분? 뒤질 것 같습니다. 환영합니다. CSM 요거는 괜찮더라고요. 뒤에가. 얘도 괜찮지 않아요? 프레임 자체는 괜찮더라고요. 좀.
쿨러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이게 헤일로가 LED 이걸 많이 먹잖아.
네.
그리고 쿨러가 RP 좀 좁아지긴 하는데 강판은 좋다. 얘는 단점이 뭐냐면 타공이 너무 약해.
아, 그러네. 타공이 소음은 적네요.
타공이 일단 첫 번째로 너무 약하고
그래도.
막 센 편은 아니긴 한데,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숫자로 나오는 거랑 우리 귀로 들리는 거랑 달라.
네, 센 편은 아니었네요. 아.
근데 일 끝나고 와서 하니까 더 힘들지.
<gasps> 다음 주에 2부 갑시다, 형님.
방송 시간은 알 수가 없어.
방송 시간 몰라요.
<laughs> 저번에 몇 시까지 했냐?
4시까지 하고 6개를 남기고 갔어.
웬일로 이렇게 오디오가 비는 거야?
지금 아껴두고 있는 겁니다. 어머! 이건 안전할 수가 없지. 자, 빨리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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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규리님 말 안 들어님 슈퍼챗 10,000원 감사합니다.
규리님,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병원 갈까 말까 하다가 귀찮아서 안 간다.
감사합니다. 빨리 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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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리. 하나, 둘, 셋, 넷. 번트, 번트,
야, 또 이런 거 있다? 이거 진짜.
번트. V20. 내가 영어를 좀 읽을 줄 알거든? 베놈 도어. 기존의 에코 베놈 케이스에다가 유리판만 도어 형식으로 달아놨다.
아, 뭐 조립이 벌써 끝난 거야?
자, 네, 조립 뭐 극하만 달면 되는데? 여기 앞에 게 전원 버튼이고, 웃긴 건 봐봐요. 리셋 마크를 그려놨어요. 리셋 마크를 그려놓고서는
근데 이건 양반이다. 좀 눌리기라도 하지. 난 건드려지지도 않는데 손가락이.
그래, 손가락이 지금 누구는 이것도 꽤 잘 나가는, 요즘에 잘 나가는 케이스 중에 하나예요. 디자인 자체는 많이 평범합니다. 전면에 팬이 3개 있고 후면에 하나, 총 4개는 LED가 들어오는, 위에는 LED가 없어요. 지금 트루포스 같은 경우에는 저도 꽤 저희 업체에서 많이 나가는 케이스 중에 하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미안한데 지난주 리뷰했던 케이스들은 상단에다가 수랭 다 생각하지 마세요. 감성 이쁘고 조립 편하고 이런 케이스 중에서 10만원 언더인 케이스가 없다는 얘기예요. 고인물분들이 답변해줄 거니까 편하게 물어보세요.
아, 왜 이렇게 휴지를 더럽히기만 해. <laughs>
어서오세요 푸르님 반갑습니다. 푸르님 반가워요. 피터정님 hi. 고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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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해요. 이 소중한 이 한 명 한 명.
아, 예, 반갑습니다. <laughs> 싸갈스가 바갈스네, 그지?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제가 사랑하고 사랑하는 잘만. 제가 왜 사랑할까요? 알죠? 미운 놈 떡 하나 더 주는 거 알죠? 제일 싫어하는 케이스 회사가 잘만이에요. 야, 이거 흰색 그냥.
야, 이거 때깔 괜찮다.
이 앞쪽은 플라스틱 재질인데 이런 거는 금방 노래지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화이트 컨셉으로 가시는 분들 중에 돈을 어중간하게 쓰면은 메인보드를 못 골라. 원래는 all white 갈라던 사람들이 이제 메인보드 가격에 좀 좌절하고 그냥 아니야 나는 black and white야 해가지고 cookie and cream 이런 식으로. 괜찮죠? 이쁘죠?
깔 괜찮다.
색깔 바꾸는 게 없어가지고 난 화이트는 화이트 이렇게 쫙 해갖고, 예?
너무하는 거 아니야? <laughs>
난 욕심쟁이 맞아. 요거 시리즈 제가 왜 이걸 갖고 왔냐면은 oh my god, 오랜만에 나 본다고 지금 아주 그냥 발광을 하세요 그냥.
마치 신난 강아지 같은데?
그니까 이거를 내가 옛날에 3열 수냉을 달아달라고 하더라고.
이거 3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전면에는 들어가요. 왜 그랬어요? 왜 이런 케이스 사셨어요? 내가 그때 짬찌여가지고 입사한 지 3개월밖에 안 됐어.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은 보드를 먼저 달고 POP인 케이블을 넣으려면은 안 들어가. 파워 교체할 때 보드까지 다 드러내야 되지. 애초에 처음 조립할 때 케이블을 안 넣어놓으면 조립이 안 돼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왔다, 드디어 왔다. 드디어 왔어.
국민 케이스. 다 M60 좋다고 좋다고 하지만 실제로 써보면은 여기까지. 지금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손정리할 수 있는 공간이 매우 매우 협소해요. 몰렉스가 조금만 위로 올라와도 케이스가 볼록해진단 말이죠. 자, 여러분, 이제 대망의 마지막 케이스입니다. 여러분, 우퍼. 여기 아니지. 이렇게 봐야지. 그래서 우퍼 케이스 디자인만 보면은 top 5.
케이스 전체에서?
전체 top 5. 아니야, top 3. 디자인만 봤을 때. 디자인만 보면은 top 3. Real. 얘만 이제 하면 끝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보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야, 일단은 안 좋은 사람 보신 여러분들부터 일단은 최고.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떠셨나요? 소감 한번 좀.
왜 자꾸 진행하시는 거죠? <laughs> 채널 가져가려고 하시는 거예요?
진행을 해주시겠어요? 진행을 좀 해주시겠어요?
<laughs>
좀? <laughs>
아니, 케이스 본 거 중에 뭐가 제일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일단 C40 케이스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C40. 조립이 편하고 위에 상단 수냉 달린다는 3만원짜리 케이스가.
사실 이게 보면 성능은 다 고만고만하거든.
그리고 개인적으로 놀랬던 거는 개 강판 두께.
CSM. 강판은 좋은데 얘가 되게 속상했었던 게 팬소음이 조금 있었고 열을 잘 못 잡지 않았나.
보온성이 좀 뛰어났고 오히려.
보온성이 뛰어났다요.
근데 팬이 좋았으면 아마 달랐을 거예요.
<laughs>
아마 팬 얘기하니까 DK200.
지금 전유로 오잖아. 닭살도다 했잖아 지금.
<laughs> 블레이드 자체도 되게 특이하게 생겨서 돌기도 막 달려있고 한데 사실 케이스 자체는 좀 형편없었어요. 외형이라던가 어떤 조립 호환성 이런 것들은 별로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 팬 성능이 월등하더라고. 그거는 C40의 그 확장성과 CSM의 그 강판 두께와 DK200의 그 팬만 합치잖아?
디자인.
디자인은 또 우퍼 케이스야.
<laughs>
그렇게 해서 5만원에 나온다? 진짜 그걸 이길 것 같아요.
조립 편의성은 어떤 게 제일 편했던 거야?
편의성에서는 당연히 C40이죠.
편의성은 아니 넓어서
넓어서 굉장히. 지금 찬웅님이 우퍼가 상단에 2열 달린다고 하잖아요. 달린다고 DB에 나와요. 안 달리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지난주에도 설명했지만 싸구려 메인보드, 방열판이 아예 없는 메인보드를 장착을 하고 240을 달면 달려요. 근데 그거는 CPU를 수냉을 달겠다는 거는 CPU가 최소 i5 이상급이라는 건데 방열판도 없는 싸구려 메인보드를, 그래서 우퍼에다가는 아예 안 달린다고 보는 게 맞고요. 그렇지 않나요? 아무튼 worst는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는 잘만해 M5 OF.
제일 최악이었다. 근데 잘만 케이스들은 진짜 좀 반성 좀 해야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왜냐면 강판도 두껍지도 않아.
예전 잘만의 그 명성은 다 어디 갔는지.
아, 잘만이 그렇게 잘 나갔었는데 왜 이렇게 된 거야? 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발열량을 조금 잘 해소시켜 줬나 못 줬나 약간 요거를 보려고 했는데 요게 약간 미스가 되지 않았나.
예.
아니 근데 뭐 내일 또 올 거잖아. 내일 해야지. 이 i5 다시 시작해야지.
내일 저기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이 오나 보죠? 김티제 씨 말고 혹시 박티제 씨 오는 거 아니에요 혹시?
박티제?
아, 누군지 모르겠네.